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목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7장입니다. 찬송가 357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우리 357장 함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음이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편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08면에 있는 시편 7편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선으로 악을 이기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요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심이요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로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가끔 살다 보면 신앙 때문에 또 동료들이나 아니면 친구들이나 가족들한테 부당한 대우를 받고 또 비난을 받고 심지어 여러 가지 공격을 받을 때도 있어요. 특별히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가족이라든지 친구들, 이 틈 사이에서 나 혼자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더욱 신앙적인 비난과 공격이 심할 때가 많이 있죠. 심지어 어떤 때는요, 타협을 요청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너 꼭 그렇게 티나게 믿어야 하느냐? 내가 아는 신앙인들 중에도 적당히 믿는 사람, 상식적으로 믿는 사람 너무도 많은데 너 꼭 그렇게 믿어야만 되느냐라고 이렇게 뭔가 타협을 요구하기도 하고, 그 마지막에 항상 이런 거잖아요. 제발 좀 적당히 좀 신앙생활 하라고, 적당히 좀 예수 믿으라고, 이런 공격과 비난 그리고 적당한 타협을 요청받을 때가 있어요. 과연 우리가 이럴 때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특별히 오늘 본문은요, 비난받는 다윗의 절규를 담아내고 있거든요. 다윗의 예를 통해서 우리가 본받아야 될 것, 똑같은 상황 속에 주어졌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옳은 신앙인의 자세인지에 대해서 오늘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표제를 보니까 베냐민인 구시의 비판을 받을 때 여호와께 드린 노래라고 언급되어 있어요. 여러분, 안타깝게도 오늘 과연 이 베냐민 구시가 언제 비판했는지에 대한 기록은 성경에 등장하고 있지는 않아요. 다만 다윗이요, 평생 그 12지파 중에서 가장 다윗을 힘들게 했던 지파가 어디냐면 베냐민 지파였어요. 아마도 사울과의 대척점에 서 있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어쨌든 베냐민 사람들로부터 다윗은 끊임없는 홀대와 저항을 받은 것은 사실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주목해야 될 이 표제의 한 단어가 뭐냐면 시가욘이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는요, 이 시가 격정적인 감정으로 쓰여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단어 자체가 쓰일 때는요, 그만큼 시인의 마음이 힘들고 고달프고 마음의 근심과 분노와 이 마음 모든 심정들이 쏟아 부어지는 그런 상황에서 쓰여지는 단어이거든요. 과연 이런 마음이 있을 때 다윗은 어떻게 반응했는가? 우리가 주목해야 될 첫 번째가 뭐냐면 그는 하나님, 특별히 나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면 다윗이 오늘 시편에서 1인칭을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나라는 표시, 나, 내가 막 이런 표시를 세어보니까 대략 19번 정도 등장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왜 이렇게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고 있는 겁니까? 그 이유는 여러분, 신앙이 무엇인가? 신앙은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 늘 내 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늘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전제가 신앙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특별히 오늘 본문 1절을 보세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사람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내 하나님, 내가 주께 나를 구원하여. 그러니까 반복해서 시인은 자신이 만난 하나님, 자신이 의지하는 하나님을 주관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객관적인 하나님에 대한 사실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근데 이것들이요, 진짜 신앙이 되려면 내가 경험되어지는 주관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거겠습니까? 내 편이신 하나님을 내가 의지한다는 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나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분도 역시 하나님뿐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10절 보세요. 10절 보면 나의 방패는 마음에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이렇게 말하면서 정직한 자가 누구겠어요? 본인이잖아요. 본인. 자기가 무죄함을 스스로 알고 있고 따라서 나의 방패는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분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다윗은 고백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주관화시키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실 분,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분, 특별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비방과 공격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주실 유일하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믿고 내가 만나고 내가 의지했던 그 하나님이 이미 지금도 여전히 내가 믿고 또 신뢰하고 만나고 의지하는 그 하나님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의 고백, 다윗처럼 그런 고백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나의 방패이신 주님, 나의 구원이신 주님, 오직 주님밖에는, 오직 하나님밖에는 나의 방패도 나의 구원도 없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때 우리는 그 주관화 작업을 통해서 내 믿음이 새로워질 뿐만 아니라 나의 모든 중심들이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함으로 인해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고백이 또 이러한 마음의 상태가 저 여러분들의 온종일을 지배하는 마음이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이렇게 엄청난 비난과 또 엄청난 고난이 자기 속을 찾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온 땅을 통치하신다, 하나님께서 온 땅을 지배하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있다는 거예요. 17절 보세요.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바로 지존하신 여호와입니다. 이게 히브리어로 여호와 엘리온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통치하신다. 하나님은 통치자이시다. 이 땅을 지배하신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성경에서 36번 정도 사용되는데 하나님의 주권성, 하나님의 다스림을 의미하고 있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억울하고 힘들고 근심한 일을 당했을 때 왜 갑자기 다윗이 만물을 통치하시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겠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려 주신다는 확신, 그거 하나만 있으면 자신이 당하고 있는 억울함, 자신이 당하고 있는 근심된 마음, 이 모든 것들의 끝도 좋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미 이 시편 안에는 담겨놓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아주 작고 작은 자신의 마음, 자신의 상태, 자신의 억울함, 이거 해결해 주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 믿음의 고백이 지존하신 여호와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고 비방하는 말을 들으면 우리 분노가 일어나잖아요. 그 원수 갚고 싶잖아요. 그 해명하고 싶잖아요. 물론 해명도 필요합니다. 억울함도 표출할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그때 우리의 시각을 돌려서 하늘의 하나님께서, 지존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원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기대하는 겁니다. 그 기대하는 것이 우리가 원수를 갚는 것보다, 우리가 그 당한 것들만큼 돌려주는 것보다 훨씬 지혜로운 일이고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근심된 마음의 억울함을 올려드릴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오늘 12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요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아멘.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아니 이제 이미 그 준비가 다 끝났다는 거죠. 사람이 누구에게 비방하거나 비난했을 때 그 사람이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직접 칼을 가셔서 이미 활을 당겨서 그들을 위한 심판을 예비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부교회 동역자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절대로 보복을 하거나 누군가를 미워해서도 안 돼요. 심지어 사람에 대한 분노 역시도 품어서는 안 되죠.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분이 나의 방패와 만물의 통치자가 되어주신다면 그분이 직접 원수의 활을 꺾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마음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그 마음의 준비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된다는 겁니다. 악을 악으로 대하거나 악을 선으로 바꿀 수 있는 그 믿음의 기회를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힘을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께 다 맡겨드림으로 더 큰 믿음의 승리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뜻하지 않은 비방과 또 우리를 향하는 수많은 말과 행동의 억울함을 당할 때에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를 신원하여 주실 분 오직 나의 하나님밖에 없음을 기억하며 내 편이신 하나님께 의지하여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억울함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에 이미 그 문제는 해결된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주 앞에 그 기도를 올려드리며 평안한 하루를 보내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